윤석열 탄핵 백 일 총력 운동으로 용산 총독부 일본 밀정 윤석열을 반드시 몰아내자.
우리 촛불 국민들은 지난 이 년간 촛불을 들고 끈질기게 투쟁하며 총선 압승과 백사십삼만 탄핵 청원을 통해 윤석열 탄핵을 대세로 만들어냈다. 이제 탄핵은 기정사실이 되었고 우리의 촛불은 압도적인 탄핵 민심을 받들어 윤석열 탄핵을 완성시키기 위한 단계로 진입했다. 윤석열 탄핵을 완성하는 힘은 범국민적 항쟁에 있다. 우리는 앞으로 백 일간의 총력 운동을 통해 범국민 항쟁을 불러일으키고 윤석열 탄핵을 기필코 이뤄낼 것이다.
최대 위기에 몰린 윤석열 정권은 한미일 군사협력에 매달리며 북한과 전쟁을 하려 하고 정치 검찰을 앞세운 독재 체제로 국민과의 전쟁을 선포하였다. 친일 매국 극우 독재 체제로 폭주하는 윤석열을 탄핵하는 것은 더욱 절박한 시대적 과제가 되었다. 이제 우리의 촛불항쟁은 민주수호운동을 넘어 친일 매국 세력을 척결하기 위한 자주독립운동, 전쟁의 참화를 막기 위한 평화운동이라는 임무까지 수행하고 있다.
우리는 시대가 요구하는 촛불의 임무를 기쁘게 받아 안고 윤석열 탄핵 운동 후 제일 앞자리에서 용감하게 싸워나갈 것을 뜨겁게 결의한다. 하나, 용산 총독부 일본 밀정 윤석열을 탄핵하자! 우리는 광복 칠십구 주년을 맞아 독도를 팔아먹고 항일 독립운동의 역사를 지우려는 매국노 윤석열을 반드시 응징할 것이다.
하나, 전쟁위기 조장하는 윤석열을 탄핵하자! 우리는 대북전단 살포, 대북 확성기 방송, 한미연합 군사훈련도 모자라 자위대까지 끌어들이는 희대의 전쟁광 윤석열을 반드시 응징할 것이다.
하나, 부정부패 국정농단 윤석열을 탄핵하자! 우리는 민생을 외면하고 권력을 사유하여 부정부패 국정농단을 저지르는 불법무도한 윤석열을 반드시 끝장낼 것이다.
하나, 백 일간의 범국민 총력운동으로 윤석열을 올해 안에 탄핵하자!
탄핵하자. 우리는 정기국회가 시작되는 구월부터 백 일간 윤석열 탄핵 총력운동에 돌입한다. 전국 각지에서 윤석열 탄핵 유권자 대회를 개최하고 전국을 탄핵의 물결로 뒤덮을 것이다. 이 시대 최고의 애국은 윤석열 탄핵이다. 백 일 총력운동으로 기어이 올해 안에 윤석열을 탄핵하자. 그 백 일은 위대한 역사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칠일 전국 집중 촛불 대행진
팔월 참가자 일동.
네, 우리 지역 지부 대표님들이 오늘 무대에서 결의를 밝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뒤가 없습니다. 앞만 보고 전진해 주셔야 됩니다. 기념사진을 한 장 촬영하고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구호를 하나 외치겠습니다. 범국민 총력운동으로 윤석열 정권 몰아내자! 네, 무대 아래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